커리랑 바지덮밥? 이거 어떻게 먹어? 밥 돌려 먹어야 되나? 이 인분밖에 안 되겠는데? 이거는 치킨 커리. Indian chicken curry. 커리 냄새가 확 나네.
한 번 먹을 땐 괜찮겠다.
곱창전골. 낙곱새다. 근데 이거 양이 너무 많지 않아? 육수랑 들어있네.
많아요? 안 많아.
안 많아? 로티세리 치킨이랑
이거 하나 사자.
진짜 사? 진짜 사?
이거는 포크 립.
잠깐만. 여기 이거 어, 비프 스테이크 볶음밥 만 오천구백 원인데 이거 아, 일 인분밖에 안 되겠는데?
이런 건 괜찮겠다. 이거 하나 먹자. 아, 우리는 조금 먹으니까 괜찮아, 잘. 그다음에 샐러드. 샐러드.
아, 이거 곡물 샐러드 만 구백구십 원. 이거 아보카도 야채 샐러드도 괜찮은데. 다이어트 해야 되니까 우리는.
하나 살까? 아, 하나 사야겠다.
이것도 새우 시트러스 샐러드. 파이블러 연어 훈제 만 천구백구십 원.
가격 때문에 우리 이거 잘 샀네.
어리가. 이건 샌드위치. 아, 샌드위치는 그냥 집에서 만들어 먹는 걸로.
샌드위치 해 먹으니까 파스타.
오일 파스타. 이것도 맛.
오일 파스타니까.
어, 라자냐.
라자냐도 맛있겠다.
이것도 맛있겠다. 돌려 먹어야죠.
어, 오븐에다가 하고.
어머나. 페스토 새우 팬더 만 삼천구백구십 원.
이쪽으로 쭉 갈게요.
네.
연어를 소스로 맛있.
이거 맛있겠다. 어, 이거 맛있는데 내가 김밥 싸서 아보카도랑 새우 넣고 요거 연어 다져서 넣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너무 비싸잖아. 이만 이천구백 원.
그럼 간편식이 아니잖아.
가, 아, 간편식이 아니구나.
집밥이지.
알았어.
여름이니까 이건 좀 그렇다.
어, 여름이라서 회는 좀 패.
애기들 괜히 아프면 <laughs> 사다 먹이고.
오징어 문지르기. 이거 맛있나?
어? 아,
노르웨이?
싸다.
써? 민호 잡아오라고 했지 뭐. 됐나?
음,
만 사천구백구십 원. 이거 양이 좀 많아서 나눠 먹자.
음.
작은 거 하나 살게요. 삼만 천육백 원짜리 살치살. 아이스박스에 넣어놓을 거야. 잠깐 동안이라도 시원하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 도토리 비빔밥.
이거 처음 봐.
만 구백구십 원.
몇 개 들어있어?
이거 다섯 개 들어있어요. 하나에 만 삼천사백구십 원.
음.
이것도 일곱 개 들어있는데 만 이천사백구십 원. 낙지볶음밥, 차돌 깍두기 볶음밥.
김치만두, 짬뽕, 또띠아 칠백구십 원, 사십 장. 우리 나눠 먹자. 하면 돼요. 보관은 냉동 보관. 쌀, 밤, 대추, 귀리, 잣, 표고버섯, 단호박, 찰밥. 일곱 개. 냉동 보관. 쌀, 새우, 대파, 피망, 파프리카, 양파, 당근, 스크램블 에그. 자, 볶음밥을 해볼게요. 여기 새우가 들어있죠? 예. 양이 꽤 돼요. 여기다가 현모야, 밥 먹어. 양이 진짜 많아요. 예, 이게 국공기인데 국공기에 가득이에요. 또띠아가 엄청 많이 들어있는데 저는 언니가 옆집에 살아서 언니랑 반으로 나눴습니다. 이렇게 풀무원에서 나오는 여섯 개짜리 작은 것도 있어요. 요거는 한 십오 센티미터 좀 작은 사이즈예요.
고기는 뭐 아무거나 넣으세요. 이렇게. 넣고요. 그래서 배부로 반. 이렇게 잘라주면 끝이에요. 에어프라이어에 구워볼게요. 이 막국수는, 도토리 막국수는 육 인분이에요. 이렇게 비빔장이랑 참기름. 요거는 도토리가 십 퍼센트나 들어갔다고 하는데 뭐 양이 꽤 돼요. 한 삼 분만 삶을게요.
예, 삼 분 다 됐고요. 이제 찬물에다 헹궈서 체에 걸러 놓을게요. 이렇게 물기를 빼놨고요. 비빔장 좀 매울까봐 다 안 넣을게요. 조금만 넣고 부족하면 더 넣어도 되니까. 육수도 있어요. 기름도 참기름. 이거는 코스트코에서 산 미국산 목살인데요. 천육백이십팔 그램 만 육천이백육십 원 줬습니다. 요거 잘라서 칼집 내서 한번, 저도 이 목살을 칼집 내는 건 안 해봐갖고 그냥 집에서 먹을 거니까 집에서 먹을 거니까 대충 한번 해볼게요. 해동지로 핏물을 뺄게요. 칼집을 낼 거라서 약간 두께감 있게 잘랐습니다. 비계 많은 부분 떼어내고요. 저도 돼지고기 칼집은 안 해봤는데 뭐 그냥 이렇게 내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칼집을 이렇게 해서 하루 정도 보관했다가 구워서 먹을게요. 요거는 어제 양념해 놓은 거고요. 요거는 오늘 아침에 해놓은 거예요. 원래 하루 정도 있다 먹어야 맛있는데.
Just on the dun dun dance, dun dun dance, dun dun dance. Gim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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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mme more.